아, 아.
이젠 들리시나요?
아,
들리나요?
들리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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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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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어, 들린다, 들린다.
들려. 다시 얘기해.
네, 사실 제가 어제,
우리가 어디에 있는 거죠, 지금?
아, 일단 여기는 브이알 게임장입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브이알 장, 장비들이 있죠. 네. 근데 어, 사실 제가 어제 도영이 형이랑 V, 브이앱을 하면서 뭐, 뭐 하고 싶냐고 물어보길래 제가 뭐, 뭐라 그랬지? 아, 친구들이랑 <laughs> 놀러 가고 싶다고 뭐.
친구들이랑.
그게 우리였어요.
네, 브이알 게임도 하고, 아, 내가 공공재라고 얘기했어. 뭐 런쥔이나 뭐 제노나 재민이 이렇게 뭐 브이알, 아, 브이알, 브이알 게임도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 스포였다는 거예요.
아, 오늘을 위한 스포.
그럼 오늘, 오늘 휴일이었잖아요. 우리 오랜만에 휴일이었는데 아침부터 뭐 했죠?
그쵸? 다음 얘기해주세요. 우리 뭐 했죠? 제일 처음에?
아침부터 한강 갔잖아요.
아,
한강 가서 드론 날렸죠.
드론 날리러.
드론 날리면서 뭐 했죠?
드론 날리면서 드론 날렸죠.
그렇죠. 드론 날리면서 드론 날렸고, 그 다음 뭐 했죠?
그 다음에 신당동 그 떡볶이 먹으러 갔죠.
기억이 안 나죠. 우리 곤충 관찰을 또 했잖아요.
아, 맞다.
<laughs>
아, 떡볶이 먹으러 왔죠. 신당동에 그 마복림
맞아, 맞아. 무슨 할머니?
마복림, 마복림, 마복림 할머니.
할머니 해- 하셨던 떡볶이 집에 가서 떡볶이 먹고 옷에 묻히고 그 다음에 그 디디엠의 디디피를 갔죠.
오, 예. 우와. 아, 디디, 예?
어, 디디엠 동대문의 그 디지털 프라자 맞나?
아, 아,
이야.
디자인 프라자, 아, 하여튼 디디피.
디디, 디자인,
뭐, 뭐, 뭐,
어,
디자인, 네.
디디피?
디디피 가서 이렇게 모자를 샀어요.
저도 샀는데, 샀는데 아직 네, 안 갖고
애들 다 어, 사, 샀는데 아까
저는 햄스터 인형 샀어요.
왔어요.
재민이 햄스터 인형 사고 막 이렇게 눈, 눈 쇼핑, 아이 쇼핑이라고 그러나? 아이 쇼핑 같은 것도 하고, 어, 밀크 팥빙수도 먹고,
밀크 팥빙수도 먹고,
고 그 다음에 우리 에스엠 어디 굿즈 파는 데도 가가지고
어, 디디피 거기에 굿즈 파는 데가 있어서 거기 가서 또
아, 네.
사인.
구경도 해보고, 네, 직접 가서 막, 막 보기도 하고, 그 다음 뭐였죠?
<laughs> 저희가 직접 갔죠.
지금 여기 왔죠?
아, 그 다음 연곳이 여기죠.
네, 브이알 게임 하러 왔어요.
네, 여기가 저희 오늘 휴가의 마지막 장소입니다.
막 과, 과일 자르고.
사실은 자랑하려고 여러분, 자랑하려고 이렇게 켰습니다.
어?
부럽죠? 어, 도영이 형한테.
여보세요?
어,
브이앱, 아, 저, 아, <laughs> 도영이 형이에요.
도영이 형이에요, 도영이 형.
아, 역시 이런 거 놓치지 않아.
도영이 형아.
어, 브이앱 보고 있어.
형, 인사해요.
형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야, 나도 거기 노는데 껴줘.
<laughs> 형 공,
이미 다.
말했잖아요.
공공년에 태어났어요.
여기는 영한 사람들만 올 수 있다니까요.
So young.
형은 올드.
어, 진짜요?
어? 어?
어?
좋은데?
당장 오세요.
아, 지금 올래요?
네, 형 여기 어디냐면요, 이거 바로 이니까 일로 와요. 알았죠?
우리 맘속이에요.
난 다 들었어, 이미 거기 어딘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네.
그럼 빨리 와요.
내가 다 사줄게.
알겠어요.
오케이.
일로 와요. 네.
<laughs>
저 시진이랑 얘기해야 돼요.
그리고 나 제노한테 전화했는데 네가 왜 받아?
오, 팩트 폭행.
팩트 번개.
나 제노랑 전화하고 싶은데?
어, 네, 여러분.
어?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끊었어.
네, 여러분. 네, 일단, 네, 도영이 형 가라 그러고요.
야, 근데
아, 잠만 잠만 잠만. 우리 얘기만 하지 말고 빨리 팬분들 얘기를 읽어달란 말이야.
아, 근데 너무 안 보여, 이 불빛 때문에.
야, 지원 사격.
아, 그렇지.
오.
런쥔, 나재민, 어우, cute.
또 오랜만이죠, 이렇게 네 명 모인 거.
공공즈 또 공공즈이네 우리.
어, 이렇게 공공.
그때 그때 거울 스파 할 때 우리 공공즈 모였잖아.
아, 맞다, 맞다.
어, 이게 약간 공공주 이 탄이지.
사실 오늘 이게 한, 한 명씩 얘기하고 그러면 일단 저희 맛있는 것 좀 먹으러 가야 돼요.
근데, 근데 사실 여기 저희가 삼 분 동안 촬영한다고 <laughs> 양해를 구해놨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저희가 빨리 끝내야 해요.
한 명씩 이제 소감을
내가 민폐를 끼치고 있네.
빨리 소감 한 명씩.
아, 오늘 너무 재밌다. 소감?
그냥 즐겁게 뭐 아무 아무 그냥.
여러분도 이런 브이씨알 헤어.
브이알.
아, 브이알.
브이씨알은 동영상.
브이씨알은 이제 영상이고요.
아, 아이스티 먹어가지고 지금 입이 꼬여가지고 지금.
아, 괜찮아. 또 매력 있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입이 얼었구나.
음.
다음 재민.
나 마지막이야.
아, 오케이. 자, 제노.
아, 오늘 이게 또 이 이해찬 씨를 오랜만에 만났잖아요.
아,
아,
아, 아.
아, 우리, 우리 쇼돌이 더쇼의 그 공식,
이해찬 씨 바쁘셔갖고. 아,
근데 이거 불빛 꺼졌어요.
공식, 어.
불빛 꺼졌는데 불빛 꺼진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오늘 오늘
아, 그, 어, 일단.
자, 슬슬
해찬 해찬이랑 같이 오랜만에 이렇게 놀았는데 역시 재밌네. 다음에는 또 더 재밌는 거 한번 놀아봅시다.
네. 네.
다음엔 도영이 형이랑.
저희 오늘 사진이랑 영상 같은 것도 많이 찍어서 아마 팬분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주세요.
네.
근데 저 마지막 말 안 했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제 너 차례. 자, 재민이만.
자, 오늘 시즈니 분들이랑 같이 했, 시즈니 분들과 같이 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같이 할 수 없으니까 마음만 같이 하고 <laughs> 제노가 지금 저를 놀리고 있는데요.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해찬이도 지금 엄청 못생긴 표정이 지었어요.
와.
야, 이 얼굴에서 어떻게 못생긴 표정이 나오냐. <laughs> 자, 네, 일단 여러분, 저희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바이바이.
바이바이, 여러분.
바이바이. 再见.
See you later.